여기는 마늘과 대파를 심은 밭입니다. 작년 9월과 10월에 심은 밭인데요. 이제 월동을 끝내고 얼마 전에 1차 추비를 주었습니다. 하지만 잦은 비와 이렇게 우중충하게 흐린 날씨가 지속되면서 작물들은 참 잘 자라는 것 같지만 왠지 웃자라는 것 같고, 잎도 커지고 그리고 매우 습해서 병과 그리고 해충도 문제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료를 줬다 해도 이 잦은 비로 인해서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리고 대파 또한 비가 자주 오면서 이제 얘네들이 웃자라면서 대파도 쓰러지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쓰러져요. 원래는 장마철이 되면은 좀 쓰러져야 되는데 벌써 쓰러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웃자람 경감과 냉해와 동해를 예방할 수 있는 정말 저렴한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엽면 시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제가 일주일 전에 마늘과 이 대파들에게 이제 1차 추비를 주었습니다. 이제 날이 따뜻해져서 1차 추비를 주기도 했고, 그 다음에 남부지방 같은 경우에 2월 중순 후반에는 1차 추비를 주기 때문에 여기는 양질의 아주 좋은 추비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칼슘도 함께 들어간 비료를 주었어요. 마늘과 양파 이런 것들은 추비를 적절하게 주셔야 됩니다. 그만큼 추비가 중요한 작물이기 때문에, 그리고 월동을 해서 장기간 재배를 해야 되는 작물이고, 그 다음에 그만큼 잘 먹여야지 병이 걸리지 않고, 그 다음에 나중에 구가 잘 굵어지기 때문에 커다란 양파를 그리고 마늘을 수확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비가 자주 옵니다. 그리고 날씨가 계속 흐려요. 며칠 동안 비가 오락가락 하면서 이런 날씨가 계속 지속이 되는데요. 그리고 또한 날도 갑자기 추워지고 그리고 하면서 그 냉해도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아무리 비가 자주 오게 되면서 물이 많이 고이기 때문에 침수도 조금씩은 이 다습도 걱정을 해야 될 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정말 갑자기 꽃샘추위가 또 오기 때문에 부직포를 다 걷으셨을 겁니다. 아마 추비를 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냉해가 올 것인데요. 그런 것들 정말 저렴하게 예방하실 수 있는, 그리고 영양제를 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제 마늘 같은 경우에는 질소가 너무 과하거나 비가 잦거나 이렇게 흐린 날씨가 지속되면은 아무래도 웃자라고, 그 다음에 이 마늘들이 나중에는 벌마늘이 그리고 스펀지 마늘이 발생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도 대파도 마찬가지고 비가 잦게 되면 그만큼 병도 잘 걸리고 해충도 금세 찾아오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비가 소강 상태일 때 이런 것을 한 번씩 해주시면은 이 웃자람도 좀 많이 경감되고요. 이게 봄철에 웃자라 버리게 되면은 잎이 넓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키만 커지기 때문에 이게 냉해에 취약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한번 요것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에서
이제 해줘야 될 게 첫 번째는 추비죠. 추비를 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토양살충제도 한 차례 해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시기에는 추비도 줘야 되고 토양살충제도 무조건 해주셔야 됩니다. 토양 속에 월동하고 있는 고자리파리나 응애, 각종 굼벵이도 될 수가 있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뿌리를 가해하고 줄기를 가해하면서 잎 전체적으로 죽어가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고, 한 번 발생하면 꾸준히 다른 작물에게까지 피해를 줍니다. 따라서 녹약 같은 경우에는 전용 약제를 써주셔야 돼요. 요것 같은 경우에는 무, 마늘, 양파, 여러 가지 그 작물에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약제고요. 요거는 농약입니다. 여기 보면은 뿌리응애 그리고 고자리파리, 여기에 나방류도 될 수 있을 거고요. 그러면 대파류나 이런 것들에 쓰는 그런 약제고요. 친환경 약제로는 예를 들어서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런 것들, 요거는 제충국 추출물입니다. 유기농업자재고요. 이런 것은 이제 한 보름이나 한 달 사이 한 번씩 뿌려주시면 되고, 그리고 추비를 주실 때 함께 혼용해서 그때 같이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 일할 필요가 없잖아요. 냉해 동해 예방하고 웃자람 예방하는 아주 저렴한 그 영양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바로 두 가지입니다. 제가 매년 써오고 있는 요 두 가지예요. 특히 봄철이나 그 다음에 여름에도 사용하기도 하는데, 여름에는 이제 침수가 되고 과습이 되고, 그 다음에 얘들도 또 웃자라게 되고 그럴 때 쓰는 그런 영양제예요. 이 두 가지만 잘 가지고 가시면은 조그만 텃밭 같은 경우에는 한 2, 3년은 좋게 쓰실 그런 양이에요. 이 한 포가 한 500리터 정도 쓸 수 있는 양이거든요. 한 25번, 그러니까 한 마짜리 25번 쓸 수 있는 양입니다. 요것만 잘 가지고 계시면은 냉해, 동해, 그 다음에 웃자람까지 동시에 예방하실 수가 있고, 마늘과 무, 감자, 뿌리 작물 있잖아요. 뿌리 작물을 이제 그 구가 굵어질 때, 마늘이 굵어질 때 요것을 그때 이제 한 수확하기 전에 20, 30일 전에 뿌려주시면은, 그리고 질소가 빠진 것을 이제 요게 질소가 빠진 인산가리 미량요소 비료거든요. 요것만 잘 뿌려주시면은 마늘을 또 굵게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마늘이 굵어질 시기에 한 번 더 보여드릴 거고요. 우선은 웃자람입니다. 이 마늘이나 대파나 마찬가지로 웃자라는 이유가 바로 과습이고요. 비가 잦거나, 그리고 질소 비료를 너무 과하게 주면은 작물이 웃자라기만 하고, 쓰러지고 되게 부실해집니다. 그러면서 병도 잘 걸리고 하거든요. 그럴 때는 바로 질소를 좀 적게 주시거나 질소가 빠진 비료를 주셔야 되는데요. 그 중에 가장 저렴한 비료가 바로 요 부리오입니다. 인산가리 미량요소 비료인데요. 여기는 인산가리가 들어가 있고 미량요소까지 첨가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과일의 색깔을 좋게 하고 맛을 좋게 하고 당도를 높일 때는 이런 부리오를 써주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일소피해라고 이제 햇볕이 너무 강하게 되면은 이제 과일이나 이런 채소가 타는 증상인데, 그런 증상도 예방하고 웃자람도 경감합니다. 이 웃자람을 경감하는 것에는 이제 인산가리 비료, 요 부리오가 인산가리가 들어간 비료이고요. 그 다음에 인산칼슘, 그 다음에 칼슘제 요 시중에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뿌려주시면은 웃자람을 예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부리오 같은 경우에 뒤에 보시면은 여기 무, 양파, 마늘 있죠. 전 생육기간에 고온 다습, 질소 과잉으로 잎이 너무 무성할 때, 그때 쓰실 수가 있고요. 잎을 봄에 무성하게 되면은 잎이 무성하고 잎이 너무 커지게 되면은 냉해를 입을 가능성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작물들이 잘 자라지 못하게 되는데요. 그런 것이 바로 이 부리오고요. 그리고 냉해를 또 예방하실 수 있는 게 해조 추출물도 있을 거고, 그리고 아미노산도 있을 거 아니에요. 해조 추출물, 아미노산, 또 별도로 구하려고 하면은 되게 양도 많고 그 다음에 비싸잖아요. 그래서 아미노산을 따로 이렇게 구입하실 필요 없이, 미량요소랑 이제 아미노산이 첨가되어 있는, 요 미리근을 주시게 되면은, 요게 뭐 기형과도 예방하고, 과일 같은 경우에 낙화도 예방하고, 그리고 꽃을 잘 피게 하는 그런 미리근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아미노산 등이 들어가 있어서 뭐 과습이 되거나 고온, 그 다음에 냉해, 동해 그런 것에 걱정이 되신다면은 이제 지금 시기에 요것을 뿌려주시게 되면은, 냉해도 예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각종 환경 스트레스를 예방하는 그런 효과가 있죠. 여기에는 각종 생리장애도 예방한다는 그런 문구가 써 있고요. 그 다음에 저장성을 좋게 하고, 그 다음에 미량요소 결핍 증상을 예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작물에게는 미량요소가 꼭 필요해요. 그렇다고 많이 필요한 게 아니고 말 그대로 아주 조금씩 미량으로 필요한 미량요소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뭐 구리나 철, 아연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한 거예요. 그런 것들을 일일이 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을 가지고 뿌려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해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한 포에 한 8,000원 하고 요건 6,000원 합니다. 별로 비싸지도 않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각종 악조건, 침수, 저온, 가뭄, 동해, 냉해 뭐 여러 가지 저항성을 향상시켜주고, 피해를 회복시켜준다, 치료해준다 그라는 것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작물에 사용이 가능하고요. 특히 봄철에 이제 과일나무든지 이런 채소류, 구근류 키우실 때 냉해가 걱정되고, 그다음에 저온이 걱정되고, 침수, 과습이 걱정되신다면은 이게 미리근이나 부리오 뿌려주시면은 그것을 조금이나마 해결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더 크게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 미리근이랑 부리오를 여기다가 넣어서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부리오 용량이 25g이라고 써 있거든요. 한 말당 25g이니까 두 개하고 반입니다. 그리고 이게 굉장히 잘 녹아요. 두 개하고 반하고 요거는 한 15g 정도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미노산과 미량요소가 다 들어간, 그리고 발근에도 좋고 냉해 예방에 좋은 것입니다. 네, 환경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따라서 미리근을 주시면은 미량요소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잘 섞어서 뿌려주면 됩니다. 요거 굉장히 잘 녹습니다. 수화제라서 잘 녹고 남지 않아요. 그래서 요것을 20리터 계량한 요 통에다가 넣고 엽면 시비 겸 충분히 뿌리까지 내려가도록 뿌려주시면 좋습니다.